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고백, 시편 구십사 편 세 번째 시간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 끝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구십사 편은 비탄시에 속하는 부분으로서 하나님의 다양한 모습, 특히나 재판장 주권자로서 공의롭게 판단하신 하나님의 면모를 부각시켜주는 시가 구십사 편이 되겠고요. 처음에는 악인들에 대한 복수에 대한, 그리고 그들의 만행을 고발하고, 두 번째 시간에는 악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 의인을 위한 판단으로 의로우신 판결에 대한 거의 부분이 나오고요. 오늘 마지막 세 번째는 자, 여호와를 향한 체험적 구원의 확신을 고백하는 부분, 그리고 이십삼 절까지는 백성들을 향한 악인의 멸절을 확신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편 구십삼 편 세 번째 마지막 시간 시작하시겠습니다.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 그러니까 자신의 그 갈급한 문제를 의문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누가 복수해 줄까요? 저 사람들. 저렇게 득세하고 있고 아주 권력이 세져 버린 저 악인들 누가 심판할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그래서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시고 도움이 되시는 분은 결국 하나님 한 분이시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께서 도움이 되셨기 때문에 내가 아직도 살아있고 살아있기 때문에 오늘도 기회라는 것이 있는 거죠. 오늘도 시간이 있는 겁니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그러니까 내가 미끄러졌는데 주님께서 나를 붙드는 손길이 없었다면 정말 낭떠러지 같이 큰 절망에 내가 빠졌을 것이다. 그러니까 세상을 살다가 왜 교회 다녀요? 왜 예수님 믿어요? 절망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처럼 날 붙드시는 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붙들어 주시고 굉장히 강력한 팔로 나를 일으켜 주시죠. 이게 구원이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사실 우리는 구원을 경험합니다. 빠질 수 있었는데, 넘어질 수 있었는데, 좌절할 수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죠. 받쳐주시고요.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자, 십팔 절에 미끄러지는 이유가 나왔습니다. 근심이 많아서 그러네요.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이게 없어지면 어떡하지? 빨리 먼저 이거부터 해야겠다. 그러다가 엎어지죠. 그래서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위안한다는 것은요, 나를 위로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포근히 어미새가 새끼를 품어주듯이 그래서 내 영혼이 즐거운 거예요. 왜 즐겁습니까? 근심이 없으니까. 근심할 게 없으니까, 주님 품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거. 하나님께서 나를 장차 평안케 하실 것이다. 이것이 이 여호와를 향한 체험적 구원의 확신 고백이 십구 절까지인데 이 고백이 백성들 앞에서 한 겁니다. 그럼 거꾸로 이제 그 다음부터 이십 절부터는 여호와 앞에서 백성들을 향해서 악인에 대한 멸절에 대한 확신을 선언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백성 앞에서 여호와를 향한 체험적 구원의 확신을 고백을 했다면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 중에 악인에 대한 멸절을 확신하는 부분이 마지막 절까지 되겠습니다. 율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어울릴까? 율례라는 것은 계명, 규례를 뜻하죠. 그러니까 율법 위에서 자신이 악한 일들을 합리화하려는 행동들. 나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런 위치니까 이래도 돼. 이런 사람들이 그 당시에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그러니까 악인들은 항상 의인의 영혼을 노리고 치려하고 무죄한 자를 정죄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여호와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아무리 그들이 내 영혼을 노려도 내가 두렵지 않은 이유, 내 영혼은 평안, 주님 품에 위안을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요새가 되시고요. 요새라는 건 적군이 왔을 때 반격할 수 있고 막을 수 있는, 그 다음 나의 하나님은 나의 피할 반석이 되시죠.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는 전지전능하신 엘로힘 하나님. 이것은 신앙 고백을 넘어서 의인이 결국적으로 내가 승리할 거다라는 확신의 선포입니다. 선취적 신앙관이죠. 항상 우리가 신앙에서 잊지 말아야 될 것. 우리는 이미 승리가 정해져 있는 사람들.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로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진리가 왜곡된 현실 속에서도 재판장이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과 소망이 오늘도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고백, 심판자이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로 구십사 편 모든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예배드리고 오늘도 말씀드릴 수 있음이 제 삶의 기쁨과 행복이 됩니다. 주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하나님의 성도로서 하나님의 통치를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고 의지할 분은 오직 주님 한 분이십니다. 완벽하시고 영원하신 주님을 오늘도 기대합니다. 제 삶에 개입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저의 심장을 듣고 보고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 빛을 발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 순종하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승리케 됨을 믿사오며 모든 걸 주님께 맡기며 은혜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